완도 등호사인 연합뉴스, 손상원 기자 등호사인 국내 유일의 복싱 세계 챔피언인 최현미가 완도 전복 홍보에 앞장선다. 십삼 일 전남 완도군에 따르면 세계복싱협회 더블유비에이 여자 슈퍼페더급 오십팔 점 구칠 챔피언 최현미는 지난 십일 일 완도군청에서 전복 면장 위촉장을 받았다. 완도군은 멸치, 다시마, 방울토마토, 광어, 흑염소 등 지역 특산품 홍보를 위해 교사, 교수, 사회단체 관계자, 지역 주민 등을 품목별 면장으로 위촉해왔다. 최현미는 완도 전복을 많이 먹고 힘을 내 세계 타이틀을 지키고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금메달을 위해 노력하겠다며 공부도 열심히 해서 복싱 유망주들에게 좋은 지도자가 되는 게 꿈이라고 말했다. 최현미는 천구백구십 년 평양에서 태어나 이천사 년 가족과 함께 북한을 탈출, 그해 칠월 한국에 정착했다. 이천육 년 아마추어 무대를 거쳐 이천칠 년 프로로 전향한 최현미는 이천팔 년 시월 더블유비에이 페더급 챔피언에 올라 일곱 차 방어에 성공했다. 최현미는 이천십삼 년 타이틀을 반납하고 슈퍼페더급으로 체급을 올려 이 체급을 석권했으며 지난달 다섯 차 방어를 마쳤다. 생권 칠공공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삼 일 십삼, 삼십오 송고.